안녕하세요 여러분, Shirley입니다. 저는 지금 호주에 있는 간호대에 다니면서 첫 학기를 마치고 실습을 다니고 있는데요. 오늘은 실습 첫 주를 끝낸 첫 번째 주말입니다. 어떻게 지나갔을지 모를 정도로 새로운 한 주였는데요. 힘들기보다 재밌게 느껴져서 또 다음 주에는 뭘 배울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호주에서 어떻게 사는지 궁금해하고 또 왜 호주에 온 건지, 간호유학을 왜 결심했는지, 고민은 없었는지 이런 것들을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문의를 주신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그래서 한 번쯤은 영상으로 정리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 한 번에 정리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오니까 간호대를 같이 다니는 한국인 분들도 그렇고 또 지금 같이 실습지에서 만나는 일하는 분들도 그렇고 교수님들도 그러시고 저희 한국에서의 삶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스무 살에 정치외교학과에 입학을 해서 스물다섯 살에 졸업을 했고요. 그 뒤로 국책연구기관이나 공공기관이나 뭐 사대보험공단 같은 곳에서 일을 하면서 한국에서 일을 한 경력이 육 년, 칠 년 정도 사무직으로 거의 계속 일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이십일 년에는 여성학과 석사과정을 시작해서 이천이십사 년 초에 논문을 제출하고 이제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 정식으로 졸업을 했어요. 왜 이렇게 오래 걸렸지? <laughs> 이게 제가 석사과정을 시작하고 난 다음에 또 취업을 해가지고 학교를 다니면서 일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석사 졸업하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죠. 근데 석사를 취업 목적으로 한 것은 아니어서 조금 오래 걸린 거에는 크게 어려웠다거나 좀 그런 건 없어요. 어, 말씀드린 것처럼 석사를 이천이십일 년에 시작을 했는데 이천이십이 년 초에 시청 산하기관에 이제 정규직으로 취업을 해서 쭉 다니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잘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제가 잘 다니던 회사를 퇴사를 하고 간호 유학을 가야겠다고 결심을 했냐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사실 저는 해외 생활에 대한 꿈은 한 십 년 전 정도부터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천십사 년에 캐나다로 교환학생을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해외 생활이 굉장히 잘 맞았거든요. 물론 교환학생이라는 거는 학교에서 학비도 내주고 어느 정도 용돈만 있으면 생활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새로운 친구들을 만난다든지 뭐 해외 음식을 먹고 산다든지 낯선 환경에서 사는 데는 그렇게 어려움이 별로 없었어요. 제가 그때 캐나다 생활을 하면서 가장 놀랐던 거는 퇴근 시간이 네 시 반에서 다섯 시 반인 게 제일 놀-, 놀라웠거든요. 어, 학교 수업이 한 시나 세 시 이때 사이에 끝나면 과제를 하고 집에 가야 버스가 막히지 않는 시간에 갈 수 있더라고요. 네, 다섯 시에 학교에서 출발해서 집에 가면은 막히는 시간이 아니어야 되는데 그때가 퇴근 시간인 바람에 제가 좀 더 학교에 있다가 다섯 시 반, 여섯 시쯤에 가면 길이 좀 더 뚫리는 거? 그런 것들이 좀 놀랍고, 어, 캐나다 사람들은 우리나라 사람들보다 일하는 시간이 훨씬 적구나라는 것을 그때 좀 크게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캐나다에 살면서 좀 복지국가에 대한 이상이 생긴 것 같아요. 한국에 살면서 많은 뉴스들을 접하게 되는데 한국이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노인 빈곤율 일 위 국가라는 것을 볼 때 저는 좀 가장 충격적이고 놀랐던 것 같아요. 노인 빈곤율이 사십이 퍼센트라고 하거든요. 그러면은 한국에 있는 노인들 중에 절반 가까운 사람이 빈곤한 삶을 살고 있다는데 과연 나는 이 사십이 퍼센트 안에 들지 않을 수 있나? 그리고 내가 노인이 될 때까지 이런 것들이 개선이 될 수 있을까라는 거에 좀 확신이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내가 젊으니까 괜찮지만 아프고 기력이 없을 때 뭐 직장을 갖기 힘들고 생활소득조차 보장이 안 되는 곳에서 내가 살아갈 자신이 있나? 저는 좀 그런 자신이 없었고, 또 그렇다고 내가 그러면 노인이 되기 전까지 나 스스로 이것을 모든 것을 다 바꿀 수 있나? 그것도 좀 자신이 없었기 때문에 좀 복지가 잘 되는 곳에서 노년을 보내고 싶다라는 생각을 그때부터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이천십칠 년부터 한국을 떠나서 다른 곳에서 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고, 이천십구 년에는 정말 진지하게 캐나다로 탈조선 시도를 했었습니다. 캐나다의 온타리오주에 있는 한 대학에 사회복지학 석사과정을 지원했었는데 잘 안 돼서 떨어졌고요. 그때 정말 많은 돈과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어, 대학원 지원을 했었는데 잘 안 돼서 어, 이박 삼일간 식음을 전폐했었는데 나중에 이 이야기는 한번 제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혹시나 또 캐나다로 살러 가고 싶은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이때는 제가 진짜 기술 이민이나 뭐 시골로 가는 이민도 정말 많이 고민을 했고, 사회복지 석사과정이 아니더라도 사회복지사나 유아교육과 같은 것들도 진짜 많이 고민을 해서 정말 이민법을 완전히 꿰고 있는 수준이었어요. 어, 나중에 한번 이 얘기 나중에 좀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제가 한국을 좀 떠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한 거는 제가 유튜브를 이천십팔 년부터 했었는데 그때부터 유튜브를 하면서 음, 뭐 얼굴과 이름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는 그런 사람들이 겪는 리스크이긴 하지만 뭐 안 좋은 디엠이라든지 그 심한 말을 메시지로 받는다든지 아니면 위협을 받는다든지 그런 일이 좀 많았어요. 안전하지 않다라는 느낌 많이 받은 것 같아요. 한때는 진짜 악성 댓글이 너무 심해서 제가 고소를 한 적이 있거든요. 그때 마흔여섯 명 정도 고소를 했고 그때 진짜 처벌을 받은 분들도 계시죠. 저 개인적으로도 안전하지 않다는 감각에 굉장히 좀 위협적으로 다가왔었고, 각종 기사라든지 어떤 사건들을 보면서 이게 나 개인에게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 당할 수 있는 일이다라는 생각을 했을 때 그런 불안감 때문에 한국을 좀 떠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마침 친구도 한국이 아닌 곳이면 어디든지 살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해서 마음 맞는 친구가 있어서 떠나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딱 그렇게 마음을 먹고 있을 때쯤에 어, 호주에서 간호사를 직업으로 가지면 영주권이 잘 나온다는 것을 알게 됐고요. 호주 간호사가 굉장히 시급도 높고 호주에서 존경받는 직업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무 환경 같은 경우도 한국에서 생각하는 간호사의 근무 환경보다 훨씬 낫다고 하고요. 또 시급이 높다는 거는 저는 노동의 가치를 크게 쳐주는 곳이라고 생각해서 제가 한국에서 육 년, 칠 년 동안 회사를 다니고 경력을 쌓으면서 느꼈던 것들이 아, 이 나라는 굉장히 잘 반영이 이미 되어 있는 나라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제가 호주라는 곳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을 한 건 어떤 뭐 기사나 뭐 남들의 말 한두 마디를 들은 것뿐만 아니라 이천십칠 년에 호주에 한 일주일 정도 여행을 온 적이 있었는데 시드니 한가운데 시드니 시청 주변에 있는 호텔에 제가 묵었거든요. 그 호텔 일 층에 카페가 있는데 손님이 단 한 명도 없는데 직원이 다섯 명이 있는 거예요. 여기는 되게 손님이 없다고 해서 집에 가라고 하고 한 명만 남겨놓는다든지 이렇지 않구나. 제가 그 대학교 바로 앞에 있는 좀 큰 프랜차이즈 카페에서 일을 한 적이 있는데 주말 낮 시간 열한 시부터 두 시 굉장히 큰 버스 정류장, 이제 버스가 열 몇 대가 오는 버스 정류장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바쁜 카페예요. 그런데 저 혼자만 고용을 해서 이제 사용을 하고 사장님이 딱 한 시간 정도 와서 도와주신다든지 그러면은 막 줄이 서 있는데 저 혼자 계산하고 커피 뽑고 설거지하고 뭐 냉동고에서 뭘 가져와서 채워놓고 이런 일을 다 했던 그런 때와 굉장히 가까운 시기인데 어, 호주는 굉장히 시내에 있는 카페에서도 그런 식으로 사람을 채용하진 않는구나 이런 거를 눈으로 보고 느낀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 이곳은 노동 환경이 한국하고는 굉장히 다르다라고 그때부터 좀 느끼고 있었거든요. 또 간호사라는 직업을 했을 때 전문직으로서 나이가 들어서도 유지를 할 수 있는 직업이고 이곳에서 생활을 유지하는 것에도 도움이 된다라는 것을 알고 호주에서 간호유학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또 좋다고 생각했던 점은 날씨 좋은 곳을 제가 좋아하는데 호주가 굉장히 건조하고 따뜻하잖아요. 캐나다에서 제가 유학을 했을 때는 아침 여덟 시 반에 학교에 가서 다섯 시 반, 여섯 시쯤에 돌아오는데 한 번도 해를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여덟 시 반에 나올 때도 깜깜하고 다섯 시에도 깜깜한, 그게 겨울이 너무 길다 보니까 조금 사람이 울적해지더라고요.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한국과 시차가 굉장히 커가지고 한국에 있는 사람들하고 연락하는데도 조금 제약이 있었어요. 그때 제가 느꼈던 저의 불편함과 다르게 호주는 한국과 시차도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그런 부분이 좀 저한테는 장점으로 느껴졌고 일하는 환경이 한국보다 훨씬 좋고 일한 만큼 받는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다. 날씨도 굉장히 좋다. 이런 점에서 저는 호주로 오기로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렇다고 제가 아무런 고민이 없었던 건 아니에요. 한국 사람들이 모두 그렇듯이 저도 제가 나이가 많다라고 생각을 하긴 했었거든요. 혹시나 제가 호주 유학을 왔다가 실패하고 한국으로 돌아갔을 때 뭔가 다시 도전하기 힘든 나이는 아닐까 이런 생각을 했고요. 그때 결심했을 때 당시 한국 나이로 서른두 살이었고 만 서른 살 정도였어요. 정말 누군가에게는 결혼하고 뭐 아이 낳고 중형 세단과 아파트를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나이잖아요. 그런데 완전히 새로운 곳에서 새 도전을 한다는 게 아예 겁이 안 났다고 하면 거짓말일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비용도 많은 분들이 간호 유학을 하는데 좀 걸림돌이 될 수 있는 부분인데요. 간호 유학 비용은 학비만 따졌을 때 적게는 육만 달러에서 많으면은 팔만, 구만 달러 정도로 드는 것 같습니다. 저희 학교만 해도 이 년 학비가 팔만 달러가 조금 넘고요. 비용뿐만 아니라 저는 막판에 회사를 이미 퇴사를 해놓고도 다른 커리어로 고민을 하긴 했어요. 프리랜서처럼 일을 할 수 있게 몇 달간의 프로젝트 일을 저한테 연구 일을 맡겨주셔가지고 초등학생들을 위한 교구를 개발하는 일을 제가 했었어요. 세종시에서. 그때 당시에 논문을 한참 쓰고 있던 때여서 제가 여성학 연구자 커리어를 고민을 하기는 했었거든요. 사실 여성학이 너무 재미있었고 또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많은 필드라고 생각을 했고, 석사 생활을 하면서 학회 발표를 두 번 했고 또 논문을 두 개 썼기 때문에 어, 사회과학이라는 과목 특성상 어느 정도의 소명의식 같은 것도 느껴지고 굉장히 재밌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어, 결국 마지막에는 학회 발표를 하고 이랬을 때 지도 교수님뿐만 아니라 여러 교수님들께서 너는 연구를 계속해야 된다. 이건 너의 진짜 독특한 정체성과도, 정체성과 그런 관점 때문도 있는데 이 얘기는 혹시나 원하는 분들이 있으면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성학에 관련된 또 한국 내에서의 여성학 지형을 보는 저의 관점? 이런 것이 독특한 지점이 있기 때문에 너 같은 애들이 연구하는 게 정말 필요하다 이런 말을 좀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재미도 있고 고민을 안 한 것은 아닌데요. 결국 한 번 사는 삶인데 제가 좀 더 편하게 원하는 것을 해나갈 수 있는 환경에서 살고 싶다는 마음이 더 컸던 것 같습니다. 저는 나와 맞지 않는 환경을 변화시키는데 평생을 쓰는 것보다는 맞는 곳에 가는 것이 낫다는 결정을 한 건데요. 사실 한국 사회나 어떤 한국의 어떤 환경이 정말 너무 잘 맞고 거기에서 사는 것에 불편함을 못 느끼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한국에 사는 것이 너무 좋은 선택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저의 어떤 성향이나 이런 것들이 한국 사회와 그렇게 잘 맞지 않는다라고 느꼈기 때문에 여기서 계속 살면서 내가 스트레스를 받는 것보다는 잘 맞는 곳을 찾아가는 것이 낫다라고 결정을 한 겁니다. 근데 이제 결정을 하고 나서 저의 친척 삼촌이 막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제가 딱 출국하기 삼 개월 전에 설날을 맞이해서 댁에 갔는데 친척 아저씨가 어, 외국에 살러 가는 사람들 뭐 결국 금방 돌아오던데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어요. 실제로 해외에 저 나이 또래 이공삼공 여성들이 나가는 것을 이제 도피성으로 해외에만 계속 다닌다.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한다. 열심히 하면 되는데 그렇게 하기 싫어서 나돌아다닌다. 또 나이가 몇 살인데 그 좋은 학사 석사를 다 하고 또 학교를 다니냐. 이런 말들을 정말 누군가는 한다는 것도 알고 있긴 해요. 알고 있지만 그때 딱 삼촌이 그렇게 얘기했을 때 저는 어, 뭐 유연하게 생각해야죠. 뭐 안 맞으면 돌아오는 거고요. 이렇게 얘기를 하긴 했었거든요. 제가 그렇게 <laughs> 얘기를 하니까 옆에서 저희 아빠가 갈등이 촉발되는 걸 정말 싫어해요. 그래서 아빠가 아, 얘는 언어가 되니까 좀 더 선진적인 환경에서 새로운 걸 해보고 싶나 봐 라고 말해줘서 간신히 안 싸웠거든요. 삼촌이 한 말을 들었을 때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어요. 내가 진짜 보란 듯이 호주에 가서 너무 잘 살아주겠다. 이런 생각을 잠깐 화가 나니까 그런 생각을 하기도 했지만 사실 여기에 오는 결심을 한다는 거는 호주나 어디든 해외에 간다는 결심을 한다는 거는 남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한다기보다 제가 정말 뭘 원하는지를 알고 선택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뭐 여러 가지 에스엔에스를 하고 남들과 어울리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지만 결국은 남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선택은 별로 의미가 없고 제가 너무 힘이 들고 소모적인 삶을 살게 된다는 거를 좀 깨달은 것 같아요. 뭐 나이나 비용이나 여러 가지로 저도 겁이 나고 걱정이 되고 정말 거기 가서 잘할 수 있을까? 내가 뭔가를 알아보다가 실수하지 않을까? 이런 걱정도 많지만 또 한편으로는 영어 실력이나 제가 스물다섯 살 이후로 꾸준히 저축을 해왔기 때문에 그런 자산이라든지 해외 경험, 그리고 자극이나 리스크에 도전하는데 큰 부담을 느끼지 않는 기질, 뭐 이런 것들이 제가 가진 자원이라는 게 좀 파악이 되더라고요. 이런 게 삼십 대의 좋은 점이 아닌가 해요. 결국은 안전하지 않다라는 불안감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었고 나중에 미래에 내가 나이가 들었을 때도 안전하게 살고 싶다. 그런 것들이 저를 해외 생활을 하도록 이끌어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예전부터 생각해왔던 해외 생활에 도전을 하기로 했고요. 한 아흔 살까지? 백 살까지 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흔 살까지 산다고 생각하면 서른 살에는, 그때 당시에 만 서른 살이었으니까 서른 살에는 충분히 새로운 도전을 해도 된다고 믿었고 또 지금까지 살아온 삶이 없어지고 완전히 리셋되는 게 아니라 그때 했던 것들이 모두 밑거름이 되고 바탕이 된다는 사실을 한 삼십 년 사니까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그때 제가 캐나다 이민에 실패를 했지만 그때 아이엘츠 공부를 했던 것들이라든지 또 인턴 생활을 하면서 국제학교 정보 취득하는 방법 같은 거를 제 업무로 했었거든요. 그런 것들이 다 이런 호주 생활을 도전하는데도 도움이 됐고 만약에 내가 호주에서 간호학위를 따고 나서 졸업 비자를 얻지 못한다든지 그런 변수가 생긴다, 평생 사용하는 게 아니게 될지라도 쓸모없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확신이 저는 있었어요. 그래서 현재 느끼는 점은 물론 고생은 하죠. 고생은 하지만 후회는 없다. 그게 제가 지금 딱 느끼는 감정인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영어 잘하는 편이었는데 여기 오니까 확실히 장벽이 있는 게 느껴지고 또 대학에서 하는 교육 방식도 한국하고는 너무너무 달라서 적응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근데 이제 학교 마치고 집에 갈 때 보이는 너무너무 깨끗한 하늘, 석양, 그리고 공원이나 바닷가에 편안하게 누워있는 사람들, 그리고 덜 소비적인 생활, 안전하다는 감각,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제 생활이나 삶을 좀 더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또 실습을 하면서 보는 근무 환경이나 워킹홀리데이를 하면서 봤던 사람들의 근무 환경, 또 다른 사람들이 일을 대하는 태도 같은 것들을 보면서 제가 이곳에서 살 때 좀 더 행복할 수 있을 것 같은 제 미래의 삶이 그려지는 거예요. 간호학과를 다니면서 이런 것들을 느꼈던 것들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자세하게 이야기해드릴게요. 제 인스타그램 소개란에 보면은 Happy Ending is mine 이라는 글귀가 있어요. 제 친구들이 이 글귀를 보고는 진짜 넌 자신감이 넘치는 사람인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뭐 자신감이 막 없는 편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저라고 제가 하는 행동에 항상 백 퍼센트 확신을 가지고 살고 막 전혀 안 떨리고 그렇지는 절대 않아요. 너무나 약할 때가 많고 고민할 때도 많고 불안할 때도 많은데요. 결국 제가 믿는 것은 기회는 행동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거지 운으로 마음이나 어떤 결심만으로 주어지는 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한국에는 야채 곱창도 있고 친구들도 있고 가족도 있지만 제가 해외에서 산다고 해서 그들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라는 점을 알게 됐고요. 제가 이 해외로 나와서 살겠다라는, 간호 유학을 하겠다라는 결정을 하는 동안 제가 성장했다는 것을 느꼈고, 또 호주에 실제로 유학을 하러 와보니까 절대 늦지 않았다는 것이 느껴지고, 한국에서 살 때는 의심이 가득한 삶을 살았다면 지금은 확신이 있는 삶으로 왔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저와 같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먼 미래를 보고 했던 저의 호주 유학 결심과 실천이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혹시나 오늘 제가 했던 이야기 중에 궁금한 점이라든지 나와 비슷한 고민을 한 것 같다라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도 같이 고민해보고 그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남겨드리면 좀 더 현실적으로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댓글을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정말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해 주셨던 간호학과 일 학기를 보낸 후기를 전해드리려고 해요. 호주의 간호학과에서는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하는지, 수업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무엇이 필요한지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